마늘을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 심어 놨는데 오늘 여기는 음지 쪽이라서 비닐을 이 두 군데는 씌워볼 생각이고요. 여기 두 군데는 부직포를 씌우려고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낙엽 멀칭을 미리 해 놨었고요. 낙엽 멀칭 위에 더 추워질 거를 생각해서 오늘 부직포와 비닐을 씌워서 한번 시험을 해볼 생각입니다. 저에게 마늘을 준 어르신이 월동 비닐을 씌울 때 마늘싹이 눌리지 않도록 마늘 봐서 비닐을 씌우라고 저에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저도 가운데 부분 또는 가장자리 부분을 높인 상태에서 비닐이나 부직포를 씌울까 고민하면서 네이버나 유튜버를 상당 시간 찾아봤지만 별다른 단서를 찾지는 못했고, 찾다 찾다 보니 마늘싹은 눌러도 성장이 방해가 되지 않는다는 정보가 있어서 참고했습니다. 마늘싹을 눌린 상태에서 비닐이나 부직포를 씌워봅니다. 제가 찾아본 정보는 이랬습니다. 부직포나 비닐을 덮어 부직포를 누르기도 한다. 그러나 마늘 구조 상태를 알면 도움이 되는데, 마늘은 좋은 상태에서 부드러워져 부러지지 않고 쓰러진 상태로 변한다. 혹시나 매우 추워지면 성장을 멈추고 부직포 아래에서 모두 누워버린다는 그런 글을 보고 참고했습니다. 부직포나 비닐을 덮는 이유를 궁금해서 또 찾아봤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월동 기간 동안 땅이 얼지 않도록 하여 마늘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부직포와 비닐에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부직포를 덮으면 땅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어 마늘이 추위에 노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추운 지역이라면 한겨울에는 부직포는 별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비닐은 수분 증발이 되더라도 비닐에 맺혔다가 떨어져 다시 땅 속으로 들어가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부직포를 걷는 시기에 대해서 걷는 시기는 지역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이월 중순부터 삼월 초순 사이에 걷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부직포를
부직포를 걷는 시기가 너무 이르면 마늘이 추위에 노출되어 성장에 지장을 줄 수 있고, 너무 늦으면 마늘이 너무 자라서 쪽이 벌어지는 벌마늘이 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 부직포를 걷기 전에 마늘의 상태를 확인하고 적절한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닐과 부직포를 걷기 전에 일정 기간 적응기를 거쳐주면 비닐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 내 구멍을 내서 바람이 들어가면 들어가도록 해주면 좋고, 부직포 같은 경우에는 한쪽 면만 터서 바람이 들어가게 해주면 좋다고 합니다.
되면 비닐 같은 경우는
이런 시간, 이런 식으로 적응 기간을 하루 이틀 정도 해주면 마늘이 스트레스를 덜 받아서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부직포와 마늘을 덮은 상태에서 고정핀을 사용하거나 고정핀이 없으면 돌로 눌러주는데, 고정핀을 사서 사용해도 되고 돌로 눌러줘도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버리는 옷걸이를 잘라서 고정핀으로 사용했습니다.
물론 부족한.
한 부분은 돌로 눌러 놓았고요. 고정핀이 많이 부족한데 일주일 후에 만들어서 좀 더 심한 바람에도 눌리지 않도록 고정핀을 더 사용할까 합니다.
마늘밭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말씀 초기에 말씀드렸듯이, 영상 초기에 말씀드렸듯이 두 군데는 비닐로 이렇게 씌워놨고요. 보온을 위해서 비닐로 씌워놨고요. 이렇게 두 군데는 부직포를 씌워놨습니다. 부직포, 비닐 그 안에는 낙엽으로 덮어놨습니다.
낙엽으로 한다고 하긴 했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늦게 심은 마늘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그분들이 마늘을 주시면서 어르신이 꼭 비닐로 씌우라고 그랬는데 부직포로 덮어놨다가 부직포에서 비닐로 바꾼 상태입니다. 중간중간 옷걸이 버린 게 있어서 옷걸이로, 옷걸이로 이렇게 다 만들었고요. 부족한데 그냥 돌로 눌러놨습니다. 옷걸이 또 버리는 거 있으면은 비닐로 만들어서 나중에 사용할까 합니다. 이제 밭에는 이렇게 배추 묶어놓은 거, 묶어놓은 거 여기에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밭에는 밑에 낙엽을 깔아놨고요. 평평하게 삽질한 다음에 깔아놨고요. 이것도 여기도 마지막 마무리 해놓으면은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늘밭 전경입니다. 한 삼백 개 정도 될 겁니다. 제 생각에는.